포도주를 드디어 짭니다.
촬영입니다.
아이고. 이거 한 번에 다 먹을라. 근데 이거 다 된 거지? 이제 이거 어떻게?
응. 뭘로 덮어놓고 우리 딸기 먹고.
아니 저기가 막 알코올 다 날라가면 어떻게?
아유, 안 날라가.
그냥 꺼. 그럼 더 안 빠져. 건드리면.
건드리면 더 안 빠져. 이제 또 이렇게?
응.
어. 구멍이 다 막혀서 안 돼.
그래?
응.
이거는 헹궈놔야지.
어.
이거 헹구고.
술이 막 들었는데?
응, 술이 빠지고 있지? 밑에서 떨어지는 거 좀 볼까? 얼마 안 돼.
아니 40kg 포도를 얼마나 먹었길래 이거밖에 안 돼?
전번에 큰 거 짜서 그런가 봐.
아, 큰 거하고 작은 거야?
응. 색깔은 이쁘네. 포도알이 덜 터졌어. 내가 완전하게 터쳐서 넣자고 그랬잖아. 그냥 대충대충 급해갖고.